자, 페어링을 다시 시켜야 되니까 배터리를 분리했다가 다시 꼽고 조종기도 다시 키, 껐다 켜고, 그렇죠. 켜고 드론을 이렇게 자꾸 흔들어 주세요. 흔들어 주면 컬러가 바뀌죠?
네.
이제 페어링을 시키면 되는데 페어링 버튼 알아요? 페어링 버튼을 길게 눌러봐요. 길게 눌러주세요. 예, 하프라인이 하얀색이에요. 켰나요?
아, 켜, 꺼졌어.
어, 이게 지금 아직 안 되고 있잖아. 이거를, 이, 페어링은 이거잖아요. 그죠?
아, 이거 꺼진 것 같아.
어, 이걸 꺼놨어. 이렇게 켜야지. 켜고, 이걸 눌러서 이제 잡았잖아. 그죠? 이게 페어링 된 거예요. 이렇게 하면. 불이. 그리고 이제 조종기로 시동을 걸어 보세요. 줄 맞춰 놓으시고. 자, 선수들도 좌우로 정렬 해줘요. 예쁘게. 됐죠? 자, 준비, 준비 완료. 자, 착륙하시고, 확인됐으니까 착륙. 자, 착륙하고, 엘이디 맞췄죠? 자, 이제 경기 시작할 준비 다 됐나요? 이쪽 팀 왜 다 이거 패전자들처럼 왜 이러고 있어? 빨리 와. 앉아서 하는 거 안 되고 서서 예쁘게 좀 해보자고. 자, 줄 잘 맞춰서 쓰고. 자, 준비됐나요?
네, 네, 선장님.
자, 그러면 경기 시작! 십 초 전! 시동 꺼. 다 끌 줄 알죠? 경기 시작 십 초 전. 삑! 자, 공격수들 하프라인 넘는 거 잊지 마시고, 수비는 골대 앞에 잘 지키시고. 아, 이쪽 수비 좋아요. 골대 앞에 아주 잘 지키고 있어요. 자, 드론이 이상이 있는 사람들은 잘 체크했다가,
누구지? 앞에 계속 옆으로 가요.
자, 심판들은 잘 체크해 주세요. 몇 골 들어가는지. 자, 아주 바람직하죠. 이렇게 수비하는 게 가장 잘하는 겁니다. 이렇게 수비하는 게. 자, 저쪽 팀 반대팀 수비 어떻게 하고 있나 한번 볼까요? 아, 지금 수비 누구예요? 어, 수비 좋아요. 아주 양팀 모두 수비 좋아요. 이렇게 들어갔다가 일로 나오면 안 되고 돌아 나와야 돼요. 자, 수비하다가 골대를 통과하게 되면 반대로 돌아 나와야 돼요. 들어갔다 다시 나오면 절대 안 됩니다. 벌점입니다.
쌤, 제 거 왜 이래요? 계속 땅으로 떨어지는데요?
아, 그럼 이따가 한번 체크해 봅시다.
아, 그게 아니고 쌤.
슬로트를 올려봐요. 슬로트를.
앞에!
어.
야, 우리 집 드론 하나 없는데?
자, 심판 몇 골 넣었어요? 한 골. 심판 몇 골 넣었어요? 세 골. 아, 지금 홍팀이 이기고 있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고 저희 수비가 썩었어요.
수비가 왜 거기가 있어요?
몰라요. 저 수비가 이상한 데가 있어요.
자, 수비는 공격수든 수비수든 공을 만지면 안 돼요. 러더 돌아간 사람 있어요. 러더 맞추시고. 아, 수비 좋습니다.
그 왜 버거 걸린 거 아니야? 저거 저거. 그냥 오빠 이거 귀여운 좀 해야 돼. 귀여운 거는 그대로 안 됐어.
자, 삼 대 삼 대 오. 현재 스코어 삼 대 오입니다. 경기 종료 일 분 전.
저기가 계속 올라가요, 그걸로.
야, 오빠 두 명이 붙어있어, 미친. 야, 이거 맞아?
나 아직 마음에 드는 나 일단 아니야.
야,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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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걸렸어요. 어, 풀렸다.
일단 밀었어.
아, 수비 좋습니다.
일단 때린 건 미안한데 일단 저 이게 그대로 막 올라가요.
아, 수비 좋아요. 아, 내년에 우리 드론 축구 대회가 있어요. 유소년 드론 축구 대회. 그러니까 나가야 되니까 열심히 연습하세요.
어, 망했다. 뒤로 들어왔다. 다시 나가야겠다.
상금이 장난 아닙니다.
얼만데요? 백만 원이요?
세-, 상금이 한 이백만 원 돼요.
거기서 백만 원 내 거.
왜 그렇게 생각해?
경기 종료 십 초 전.
망했다. 이거 들어와줘, 한 명.
자, 수비, 수비 뚫렸어요, 지금.
됐다. 가셨어. 아니야, 지금 지킬 필요 없어. 네, 저기다 지키려고 해야 될 것 같아.
경기 종료 오 초 전.
아, 바보야. 나 미안해, 미안해.
삑! 착륙!
잠깐만요. 다리 좀
착륙, 아, 왜 착륙이 왜 이래요?
몰라요. 이거 눌렀는데 갑자기 내려갔어요.
착륙을 부드럽게 잘해야죠.